17개 시도교육청에서 진학 경력이 많고 또 진학부장 현역 또는 역임한 교사들이 추천되어져서 현재 한 350여 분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전화나 온라인을 통해서 무료로 상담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1600-1615라는 전화 전국 번호로 걸면 진로와 진학에 연계된 학생의 특성에 맞는 전형 유형을 선택해주고, 그다음에 전년도에 고등학교에서 수합된 합불 사례가 90만 건이 넘습니다. 그거에 근거하여 상담을 경험이 많으니까 해주시고 계시죠. 초등학교는 사실 진학이란 용어를 쓰기에는 참 너무 어린 친구들이죠. 진로의 기초 단계라고 생각해서 많은 기회를 좀 부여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기회부여라는 단어가 참 중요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중학생의 경우는 이제 대입 진학을 목표로 고등학교 선택한다는 건 맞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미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의 특성들이 나뉘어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에 대한 고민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죠. 자기의 벌써 진로와 진학이 연결될 수 있도록 환경이 조성되는 게 중학교 단계라고 생각 들어서 고등학교에 대한 선택부터 중학교 때는 이루어져야 되고 자기의 진로에 관련된 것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생각이 들고요. 고등학교 들어가면 학년별로 좀 다르긴 하나 가장 충실한 게 자기의 교과 성적 관리라든가 수능 성적에 관련된 기본적인 학업 역량을 키우는데 충실해야 되는 건 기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제 특성이 드러난 다음에 유형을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대학은 사실은 이제 이미 성인 단계 들어섰다고 해서 진로에 대한 고민은 본인 스스로 하는 게 사실 맞는데, 진로에 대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학이 구조적으로 시스템으로 도와주고 있는데, 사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진로를 도와준다, 진로에 대한 어떤 시간이 할애되어 있을 때 직결되는 게 사실 취업이 현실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취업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분야에 따라서는 좀 더 많은 학문 수업을 하고 나서 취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학원 진학이라든가 유학이라든가 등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경우들도 있죠. 지도교수라든가 전담 교수들이 운영되고 있을 때 1, 2학년 때 충분한 교양 과목을 이수하면서 자기 검색을 좀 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 탐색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교과 과정이 자연스럽게 자기 탐색을 할 수 있도록 병행해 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중학교에 있는 자유학기제라든가 또 고등학교 교과 과정 속에도 매주 수요일은 무슨 진로 탐색의 요일이라든가 등등해서 많은 노력을 지금 좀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학교에 좀 어필을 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친구들과 구성하고 싶습니다. 좀 협조를 부탁한다라고 하면 개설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나 하는 말이지만 간접 경험이라는 거를 통할 수밖에 없죠. 저는 영화도 권하고 만화책도 권하고 무엇이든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매체가 있다면 다 좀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강국이잖아요. 저희가 많은 정보를 검색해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검색해서 찾은 다음에 그것을 자기가 속해 있는 현재에 적용하기가 이제 쉽지 않아서 그런데, 이것도 지금 사실은 혼자 힘으로는 어렵지만 같은 뜻을 가진 친구라든가 교사 또는 뭐 부모님, 선배들의 협조를 얻어서 검색해 놓은 내용들을 정착해가는 노력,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다 중요한 평가 요소들도 되고 있어요. 이러한 과정들이. 그래서 그러한 노력을 좀 해야 된다라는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